여러분들이 이제 레오의 기본적인 교육 방송을 보셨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 GURA TV는 항상 야비방송 있지 않습니까? 어떤 식으로 게임을 해야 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야비방송으로. 구라만의 특집, 대회에서 보여줬던 모습, 제가 우승하게 된 원동력이 솔직히 레오기도 했기 때문에 정확히 말씀드리면 솔직히 레오의 애착이 있긴 했었어. 까놓고 얘기하면 레오의 애착이 있었는데 어쩔 수 없잖아. 지금은 레오를 제가 많이 안 하는 것도 있고 뭐 그런 건데, 그래도 저단에서는 좋아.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따라야 돼. 저단에서는 정주금계가 왜 더 좋아졌냐면 그냥 이거 써. 양발이랑 양손만 뒤질나게 쓰면 돼. 양손이랑 양발. 그러니까 양발을 존나, 양손을 미친듯이 깔아놓은 다음에, 양손을 미친듯이 깔아놓은 다음에 양발이랑 오른발이랑 같이 깔면 돼. 이것만 하면 게임 이거 진짜. 이거 계속 이런 식으로 잘 보여줄게 내가. 얘들아 잘 봐라. 진짜 보면 어이없을 수도 있어. 정주금계 다음에나 금계 독립 다음에 양손이나 양발, 오른발 이 위주로 할게. 오른발이야. 그러면서 오른발은 또 플러스 9니까 또 가서 이지 한번 또 걸어주고 갑시다. 양발 막기 어렵거든. 양손, 양손. 벌써부터 약 파는 냄새가 나잖아. 딱 양손. 약 파는 냄새가 벌써부터 나잖아. 이게 좋은 거라고. 이게 봐봐. 양손 깔면 돼. 아이고 못 막았다. 병신. 아이고. 안 돼! 이렇게 되면 벌 받는 거야. 쉽게 이기려고 그러면 벌을 받는 거야. 양손! 양손! 양발! 벌난초 확정! 양손! 되게 없죠? 양손! 안 돼! 안 돼! 안 돼! 살려줘! 뭐 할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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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었다, 나. 아, 뭐 할 거야? 아, 이겼다! 오! 이렇게 가는 거야. 이번엔 양발. 양손! <laughs> 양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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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발! 이렇게 되는 거야. 얼마나 쉬워. 지금 뉴질랜드에서 통하면 무조건 통하는 거야. 그러면 다시 한번 이번엔 오른발. 양손! 오른발. 양손! 끝났죠. 이것이 바로 GURA TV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정주금계 밝기 다음에는 플러스 9기 때문에 제가 다 이겨요. 정주금계 다음에. 이렇게 게임하시면 게임이 존나게 쉽습니다. 레오 밝기가 노멀로 맞아도 플러스 9야. 플러스 9. 옛날엔 플러스 4였는데 플러스 9야. 이거 모르는 사람 되게 많아. 노멀로 히트해도 플러스 9야. 카운터면 플러스 15고. 갑시다. 똑같이. 여러분들 같이 외쳐요. 아니 이렇게 게임이 되는 게 말이 되냐 얘들아? 지금 유진인데 이렇게 게임이 돼.
밝기, 밝기, 양손, 기상 아파. 신기하잖아. 아이고, 아, 아파. 이거 봐봐. 지금 나는 게임을 얼마나 쉽게 하고 있어. 다시 한번. 아이고, 아파, 아파. 양발. 아, 바보. 아, 죽질 않겠다. 죽었네. 아이고, 바보. 어? 이겼네? 뭐야? 이렇게 야비를 쓰는 사람은 스스로 하늘을 돕는다고. 스스로 하늘이 나를 도와.
뭔 소리지?
갑시다. 양손! 그리고 이제 오른발 다음에 뭐 해야 돼? 오른발 다음에 뭐 해야 돼? 상대가 오른발 맞았어. 그러면 나는 여기서 간단한 거야. 어떻게? 오른발 맞았어. 그러면 get을 써주고 후소선 써주고 벌란추 해주고 다시 한번. 얼마나 쉬워. 그러면서 오른발. 다시 한번 정주. 오른발. 그 다음에 양손. 양손. <laughs> 양발. 벌란추. 양손. 양손. 이렇게 돼요. 여러분들 이래도 안 하실 거예요? 그냥 하라니까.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게임이 쉬워져요. 여러분들 그래서 레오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계급에서는 필요 없어요. 품위를 버리셔야 돼요. 품위를 버리고 여러분들 그냥 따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프로 할 거 아니잖아요. 계급이 높은 그런 플레이 할 거 아니잖아요. 쉽게 쉽게. 여러분들 게임은 쉽게 쉽게 1 더하기 1부터. 아파. 오른발, 양발, 벌란추, 벌란추, 양손. 아이고 아파. 아이고 못 막았다. 씨. 아, 내가 미치겠네 진짜. 아, 내가 머리 아프네. 아, 양손 외치다 내가 머리가 아프네. 아, 밝기, 예술, 기상, 아, 밝기. 다시 한번. 아, 오른손, 양손, 양손, 양손. 아이고 아파. 죄송해요 형님. 어디가? 죄송해요. 가만히 있을게요 형님. 저 가만히 있을게요. 양발! 끝났어. 여러분들 이렇게 하는 겁니다. 피스. 제가 깔끔하게 아쉽게 졌습니다. 진짜 너무 아쉽게. 피스. 지금 보시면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들? 파랑단에서도 이렇게 게임이 되잖아. 저는 다른 거 하지 않습니다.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진짜 게임은 여러분들 아시죠? 구라같이, 아니, 게임은 그지같이, 콤보는 구라같이 아시죠? 오른발, 오른발, 오른손. <laughs> 여러분들 이렇게 된다고. 찍고 벌란추.
하는 게 없어. 정주금계 되면 오른발, 오른발, 오른손, 양손 이거밖에 없어요. 상대가 만약에 뭔가 개길 것 같다. 뭔가 개길 것 같다. 그러면 여기서 오른손을 살포시 눌러주는 겁니다. 오른손! 버튼 누르면 카운터야. 아, 다시 한번. 아이고 버튼 잘 눌렀어. 아이고 버튼 잘 눌렀어. 끝나지는 않는다. 야! 더블 KO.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절 돕는.
뭔 소리야?
오른손! 우와! 오른손! 안 일어나면 개슬. 오른손! 이렇게 깔아놓고 뭐 해야 돼? 양발. 형님 죄송해요. 죄송해요 형님. 형님 죄송해요. 아, 왼손이었어. 내가 하는 걸 하겠네. 뭐해 상대가. 오른손! 오른손 계속 깔아줘요. 오른손! 형님 안 돼요. 개기시면. 안 돼! 형님 살려줘요. 아, 살려줘요 형님. 살려줘요. 무서워. 야! 아직 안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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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손! 오른손! 아, 끝났다. 아, 끝났어. 청주 양손. 와우. 으아. 오른손. 죄송해요 형님. 갑시다. 갑시다 벽으로. 일어나. 일어나. 양발. 일어나면 game over. 등드름. 이거 봐셔. 게임이 끝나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 따라하세요. 다시 한번 양손. 딜캐 없죠? 딜캐가 없습니다. 양발. 벌란추. 옆으로 구른 다음에 저렇게 나오죠. 그러면 대시해서 밝기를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왼발. 다시 한번 양손. 양손을 깔아놓으면서 뭐 해야 되냐. 형님 죄송해요. 형님, 형님, 형님. 엎어. 양손. 지켜 없어요? 오른발. 오른발. 완포. 왼아파. 끝났죠? 왜냐? 오른발 다음에 이득이 커요 여러분들. 갑시다. 똑같이. 아! 오른발. 오른손. 죄송해요 형님. 양손. 양발. 갑시다. 밟아주고. 양발. 밟아주고. 이거야 여러분들. 야, 얼마나 쉬워. 이거라고 여러분들. 딴 기술 쓰지 마. 그냥 정주금계만 쓰면 이기잖아. 기술이 얼마나 편하기 쉬워. 그러니까 여러분들 GURA TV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이러면 레오 대 레오. 으하하하하. 밟어. 밟어. 야!
으아! 으아! 아, 커킹 맞았어. 여러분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죠? 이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러면 아이고 죽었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이러면 어떻게 해야 돼? 오른손 눌러주는 거야. 그렇지. 오른손 누른 거야 이러면. <laughs> 이렇게 되는 거라고. 나에게 심리전 있지. 밟아줘. 아, 밝기 밝기 양손 짬발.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된다고. 여러분 봐요. 되잖아. 쉽잖아. 오른손 상대 안 좋죠 여러분들. 뭐 해야 돼 그러면? 양손 밟아주고 양손. 얼마나 쉬워. 그냥 해. 믿고 해. 양손 기상포 질러버려. 몰라. 아파 아파 아파. 양손. <laughs> 야, 얼마나 편해. 이렇게 하면 된다고. 밟어. 몰라. 아이고 이걸 하시네. 양발 밟고요. 양발 밟고요. 야! 짬바. 보셨죠 여러분들? 이것이 바로 GURA TV예요. 따라 하셔야 된다니까. 무조건 따라 하셔야 된다고요. 통하잖아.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은 게임을 절대 어렵게 하시면 안 돼요. 초보자분들은 절대 어렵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어렵게 하시는, 아마 저랑 처음 해서 그러셨을 거예요. 저랑 처음 했어서. 그러니까 레오 대 레오를 솔직히 할 일이 없어 여러분들. 그러니까 레오가 지금 유저가 없어. 레오가 유저가 없어서 아마 저랑 처음 만나서 그럴 거예요. 조리당하면 당할 거, 저희 시청자들 중에 그러면 놀리시는 분 있으면 제가 뭐라고 해드릴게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뭐라고 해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예. 조리돌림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저를 욕했어요. 오히려 시청자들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너네가 그러면 나랑 해볼래? 이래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저를 욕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화살표로 나쁜 사람이라 그러잖아. 씨. 나쁜 사람 씨부자. 야, 나 나쁜 사람 아니야. 레오 어렵죠? 레오 진짜 어려워요. 왜냐면 형님이 게임을 너무 어렵게 게임을 해서 그런 것도 있어. 게임을 너무, 그러니까 레오가 게임 자체가 약간 기술들이 좀 골고루 잘 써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에는 현실적으로 좀 어려워. 그리고 레오를 처음 하셨으니까 또 오랜만에 하셨으면 기술이 생각이 잘 안 날 거예요. 근데 그 기술은 좋아요, 여러분. 아까 진짜 농담으로 말씀드린 게 아니라 그 양손이 진짜 좋아요. 양손 양발이 모션이 익숙치 않아서 막기가 어려워. 지금 실제로. 그래서 좋은 거예요.